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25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8장 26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신약 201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 25절부터 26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부터 35절까지. 네, 오늘은 제가 한 절, 우리 여러분들 한 절 이렇게 번갈아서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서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겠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할 때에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아멘. 여러분, 어제 우리 사도행전 1장부터 이제 끝까지 한번 살펴봤었잖아요. 간단하게 살펴봤었는데 모션을 통해 해봤잖아요. 앞부분만 한번 다시 해볼까요? <laughs> 승천.
성령 강림, 교회 공동체, 일곱 집사, 스데반, 핍박. 그 다음이 뭐예요? 뭐예요? 그 다음? 빌립 전도잖아요. 오늘은 여기 빌립 전도 부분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떤 내용이었는지 간단히 기억나죠? 누구를 만났어요? 어느 나라의 내시를 만나서 복음 전하는 내용이라 어제 간단히 살펴봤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말씀 잠깐 나누게 될 텐데, 여러분 살아왔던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기뻤던 순간 한번 떠올려 볼래요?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또다시 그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기뻤던 순간 한번 떠올려 보겠어요? 말은 안 해도 돼요. <laughs> 나중에 선생님한테 <laughs> 공과 시간에 말하면 되고, 그런 기뻤던 순간은요, 또 내가 좋아하는 기뻐하는 일들은요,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내가 자발적으로 가서 먼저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잖아요. 뭐 공부 같은 건 별로 재밌지 않으니까, 기쁘지 않으니까 시켜야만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고 기뻐하는 일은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내가 먼저 나서서 하고 찾아서 하는 일들이 될 것 같아요. 목사님도 여러분 시절에 좋아하는 게 하나 있었거든요. 기뻐하는 일이 하나 있었거든요. 비밀인데 기타 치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때 기타리스트가 꿈이었어요. 다른 사람한테 가서 말하면 안 돼요. 지금은 기타 잘 못 치는데 그 기타 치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부모님을 막 졸라가지고 기타를 하나 사달라 해가지고 학교 갔다 오면 집에 와가지고 혼자 방에서 하루 종일 기타 치고 또 악보 보면서 노래도 불러보고 나중에는 막 그 일렉 기타도 사가지고 막 연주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누가 막 시키지 않았어도 내가 좋아하니까 찾아서 하고 시간을 내서 하는 일들이었어요. 잠깐의 기쁨이 아니라 정말 내가 좋아하고 기뻐하는 일들은 누가 막더라도 시키지 않더라도 내가 찾아서 하게 되는 일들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 기쁨을 누리고 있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좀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복습해보면 교회가 만들어지게 되었어요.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그 교회가 점점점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7명의 집사님이 세워지게 되었고, 우리 지난번에는 스데반 집사님 이야기를 살펴봤었어요. 오늘은 두 번째 사람인 빌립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지난주 이어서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빌립인데, 여러분 지난주에 스데반 집사님이 안타깝게 순교하시게 되면서 이제 교회 예루살렘에 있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박해 때문에 흩어지게 되었어요. 더 이상 자기 집이었던 예루살렘 도시에 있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다른 도시로, 어떤 사람은 사마리아로, 어떤 사람은 다른 나라로 도망가서 살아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고, 그때 이 빌립이라는 사람은 혹시 어디로 갔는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사마리아라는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빌립이 도망을 갔지만 무엇을 했냐면 우리 8장 5절 말씀을 보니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들이 낫게 되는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복음의 역사들, 기적의 일들이 이 복음을 전하는 빌립을 통해서도 사마리아 땅에 벌어지고 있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아마 사마리아 이 땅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을 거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또 무슨 공동체를 만들었을까요? 아마도 교회 공동체를 만들게 되었을 거예요. 이 빌립 집사님이 이렇게 복음을 사마리아에서 전하고 다니고 있는 중에 어느 날이었어요. 기도를 하고 있는데 주님의 사자가 빌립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빌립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일어나 예루살렘에서 가사라는 지역의 도시예요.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남쪽 길로 가거라 라고 주님의 사자가, 천사가 빌립에게 말을 해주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에서 좀 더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로 한번 가보라 라고 말한 거죠. 빌립이 이 말씀대로 길을 떠나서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가는 길에 누구를 만나냐면 우리가 어제 배운 대로 아는 대로 에디오피아 여왕을 모시고 있는 내시를 만나게 되고, 이 내시가 뭐 하고 있었다고요? 뭘 읽고 있었어요? 저기 보면 무슨 글을 읽고 있잖아요. 성경을 읽고 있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떤 성경이었냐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경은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사야 혹시 누군지 아는 사람? 이사야 누구예요? 선지자예요. 혹시 성경책에도 있는 거 알아요? 우리는 신약 성경을 봤는데 구약을 보면 창세기부터 쭉 가다 보면 중간쯤에 이사야라는 성경이 있어요. 그 이사야의 글이 바로 이 우리가 보고 있는 이사야 성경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성경책을 보고 있었는데 바로 우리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사야라는 성경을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우리처럼 이렇게 한 권짜리 두꺼운 성경이 있었던 건 아니고 인쇄나 이런 게 좀 어려웠기 때문에 두루마리 같은 종이에다가 이 펜으로 붓으로 성경을 기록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사야의 글 중에 어떤 부분을 이 두루마리로 펼쳐서 보고 읽고 가고 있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사야의 글이 어떤 몇 장 몇 절이었는지도 성경이 보여주고 있어요. 어디였냐면요. 이사야 53장 7절 말씀이었거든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 네, 여러분 이 말 조금 어렵죠? 이사야 53장 7절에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이 말씀을 이 내시가 읽으면서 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53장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책인데 여러분 지금 다 설명을 할 수 없으니까 오늘 집에 가서 꼭 한번 읽어보세요. 53장 짧거든요. 1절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보면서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으면 부모님이나 우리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시고 집에 가서 한번 꼭 읽어보면 좋겠어요. 요약을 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언젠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겁니다라는 그런 예언을 담고 있는 책이 이사야 53장의 말씀이었어요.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이 이사야 53장 말씀을 읽으면서 길을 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굴 만났다고요? 가다가 빌립이란 사람을 만난 거예요. 빌립이 이 사람을 우연히 만나게 됐는데 보고 이 사람을 보니까 이사야 성경을 읽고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놀랬을 것 같아요. 분명히 외국 사람이고 다른 나라 사람인데 성경을 보고 있다니 이건 우연이 아니겠다. 하나님이 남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이 사람을 만나게 해 주셨구나. 이 사람에게 좀 말을 걸어봐야겠다. 이 사람이 읽고 있는 성경을 내가 한번 좀 설명을 해 줘봐야겠다 라고 하면서 이 두 사람이 만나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빌립이 이 사람에게 이 본문은, 이 성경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어떤 분이냐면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게 되었어요. 그분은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심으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다 용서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이사야 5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전해주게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복음을 전한 것이었어요. 에디오피아 사람에게 빌립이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이 사람이 이 복음을 들으면서 마음의 감동을 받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면서 결국에 빌립이 복음을 전하였더니 38절 보니까 이 에디오피아 사람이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무엇을 베풀었어요? 세례를 베풀었어요. 여러분, 세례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설명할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받게 되는 거거든요. 아마 이 자리에도 세례 받은 친구들이 있을 텐데 아무나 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그 사실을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굳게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받는 것이거든요. 복음을 들었던 이 에디오피아 사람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빌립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도망가야 했던 사람이었어요. 자신의 집과 고향, 가족을 떠나서 다른 도시로, 다른 곳으로 도망을 가야 했던 사람이었지만 빌립이 그곳에서도 무엇을 했냐면요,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거든요. 누가 시켜서 그랬을까요? 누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혼내니까 그랬을까요? 아니면 복음을 전하면 누가 상을 주니까 칭찬해 주니까 그랬을까요? 아니요. 그런 기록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복음을 전하면 무엇을 준다든지 안 전하면 누가 혼을 낸다든지 그런 일은 없었어요. 복음을 전하면 오히려 박해를 받고 고난을 당하는 것이 이 빌립의 삶이었거든요. 그런데도 빌립은 복음을 전하는 걸 멈추지 않고 계속 전하면서 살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막 누가 말리고 있는데도 왜 복음을 전하며 살았을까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무 기뻤으니까 그러지 않았을까요? 누가 막지 않아도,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스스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기쁘니까 이런 삶을 빌립이 살아가지 않았을까요? 목사님이 누가 시키지 않아도 기타 치는 게 너무 좋았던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무너무 기뻤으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에 있든지 도망을 갈 때에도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이 빌립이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초등부 여러분들도 이 기쁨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지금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복음을 전하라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누가 전하지 않으면 혼내지 않더라도 어디에 있든지 어디를 가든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목사님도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좀 기뻐 보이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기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누고 마칠 텐데, 지난주에 목사님 집에 손님이 한 명 찾아왔거든요. 우리 남자친구들은 나중에 군대 가야 되잖아요. 목사님도 갔다 왔는데 군대에서 만났던 후임 친구였어요. 목사님이 군대에서 이렇게 예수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복음을 막 전하고 다녔거든요. 우리 부대가 한 우리 초등부 인원만큼 됐어요. 70명, 80명 정도 됐는데 그렇게 딱 우리끼리 모여서 2년 동안 살았거든요. 예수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부대원 70명에게는 예수님을 다 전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누가 시킨 게 아니라 어느 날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이 예수님 복음이 적힌 사영리를 가지고 한 명 한 명에게 다 전하면서 다녔어요. 그리고 그 중에 3명은 나랑 같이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성경 공부하자. 그래서 후임 3명을 데려놓고 일주일에 한 번씩 성경 공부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 중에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만났던 친구 중에 한 친구였어요. 이 친구는 교회를 한 번도 안 나간 친구였어요. 그리고 군대에 있을 때도 교회를 한두 번 정도 같이 갔지만 자기는 예수님 안 믿을 거라고 얘기하면서 교회를 나오지 않았던 친구였거든요. 우리 4, 5, 6학년 친구들은 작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지난주에 저희 집에 이렇게 찾아왔어요. 목사님 옆에 있는 저 친구인데 정말 놀랍게도 작년에 이 친구가 교회를 나가기 시작하면서 아까 빌립이 복음을 전한 이 내시가 세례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가 1년 동안 교회를 열심히 다니더니 작년 11월에 무엇을 받았을까요? 세례를 받았어요. 분명히 우리 군대에 있을 때만 해도 8년 전만 해도 자기는 교회 안 다닐 거라고 하면서 제가 교회 데리고 가도 돌아가고 집에 돌아가는 그런 친구였는데 이 친구가 마음이 점점점 변하기 시작하더니 어느 날 자기가 교회를 가고 싶다면서 목사님에게 전화가 오게 되었고 교회를 다니면서 작년에 어느 날에는 전화가 와서 자기가 세례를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전화가 와서 형, 이제 나는 그리스도인이 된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laughs> 지난주에는 전화가 와가지고 첫 마디가 할렐루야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전혀 그런 친구가 아니었는데 언어도 바뀌게 되고 담배를 피는데 담배도 끊게 되었고 부모님과 이렇게 따로 살면서 참 상처가 많이 있었는데 부모님을 용서하게 되었고 다시 아름다운 가정을 꿈꾸게 되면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가정을 꿈꾸는 비전을 품게 되었다고 목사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막 나눠주는데 여러분 얼마나 기뻤는지 여러분 모를 거예요. 나를 통해서 전해진 이 복음이 전혀 하나님을 몰랐던 친구에게, 세상에서 아픔과 상처 때문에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이 친구에게도 전해지게 되었고, 하나님이 이 친구도 사랑해 주셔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처럼 이 친구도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셨구나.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찬양과 언어들로 살아가는 것처럼 이 친구에게도 그런 변화들이 찾아오게 되었구나. 그것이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을 통해서도 이런 아름다운 일들이, 기쁨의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교회가 참 생각하면 이상해요. 복음을 전하라고 이야기를 해도 복음을 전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런데 이때만, 우리 빌립 집사님이 계신 이때만 해도요, 누가 복음을 전하라고 말하지 않아도 그냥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들의 삶이었어요. 그것이 가장 기쁜 일이었고, 누가 시키지 않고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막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었거든요. 우리 바라기는 우리 서현교회 초등부 친구들만큼은 복음을 전하라고 해도 전하지 않는 이런 세대 속에서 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기쁜 일입니다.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누가 말하지 않더라도 나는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주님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귀한 초등부 모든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심긴 자리, 지난주에 불렀던 찬양인데 우리 복음 전하는 삶의 기쁨을 묵상하며 이 찬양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결단하시죠? 우리 그 믿음으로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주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한 번 더 찬양할까요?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하나님 내게 주신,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 예수님을 나타내리. 예수님을 않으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여러분, 우리 한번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며 살았던 그들의 삶을 기억하며 우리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주님을 사랑했던 것처럼 나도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것도 그들을 막을 수 없던 것처럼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 아무것도 막을 수 없도록 주님, 나에게 주님을 향한 사랑을 부어주옵소서. 세상에 재미있고 좋은 것들 많이 있지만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주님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주님 더 닮아가고 싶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기쁨을 나도 누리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우리 선생님들, 우리 초등부 영혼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손을 뻗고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영혼들 오늘도 사랑하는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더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이 귀한 삶을, 아름다운 삶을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주님 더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초등부 영혼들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의 놀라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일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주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초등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다 기록할 수 없고 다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영원토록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베푸신 사랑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나 보잘것이 없지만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결단한 것처럼 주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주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을 끝까지 영원토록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결단한 모든 예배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이 기쁘고 아름다운 삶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초등부 한 영혼 한 영혼 예배자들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는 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또 다른 영혼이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를 통하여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을 더 사랑하며 주님을 더 닮아가기를 결단하며 기도한 초등부 모든 예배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